안녕하세요, 일공구의 조대표입니다. 일공구에서 최근에 수리 픽업 서비스를 요청하시는 분이 아주 많습니다. 각 지역에 정말 다양한 이유들로 수리 픽업 요청이 오는데요. 한강 라이딩을 하다가 갑자기 외진 곳에서 펑크가 나버렸습니다. 그래서 갓길에 세워두고 즉시 픽업 요청을 하시는 분이 계셨고요. 그리고 타다가 전원이 켜지지 않거나 스로틀을 당겨도 스쿠터가 가지 않아요. 어, 어떡하죠? 고민이 되시죠? 거기다가 나 주행하다가 심지어 꽝! 하고 사고까지 나버렸습니다. 이거 어떻게 할까요? 저희 일공구 모빌리티로 띠링띠링 전화 주시면 됩니다. 아니면 네이버 검색창에 일공구 모빌리티 검색하시고 마포본점, 목동점, 일산점, 김포점 픽업 서비스란에 고객님 정보를 남겨주시면 저희가 연락드린 후에 제품을 픽업하러 갑니다. 현장에서 고객님의 기체 상태를 점검을 하고 영상 촬영 후에 저희가 본점으로 이송해서 에이에스 처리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픽업 비용을 아낄 수 있기에 가장 가까운 지역에 있는 지점으로 연락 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이후에 수리 완료 후 배송까지 요청하신다라고 하면 수리 완료된 기체를 고객님 댁까지 다시 배송하는 서비스까지 준비되어 있기에 저희 수리 픽업 서비스 꼭 이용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날씨가 추워지고 있습니다. 기체를 구석에 방치하고 안 타신다라고 하시면 방전될 우려가 있고요. 고장이 났는데 세워둔다라고 하면 내년에 타려고 할 때 못합니다. 지금 바로 수리하셔서 내년에 타실 수 있도록 기체를 점검해 두시기를 강력히 추천해 드리는 바고요. 전기자전거가 고장이 났다고요? 전동 스쿠터가 고장이 났다고요? 엥! 들리시죠? 바로 일공구 모빌리티로 전화하시면 됩니다. 일공구 모빌리티가 고객님들의 기체를 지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믿고 보는 일공구 모빌리티가 되도록 하겠고요. 지금까지 일공구 모빌리티의 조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